남미 지역 대부분을 식민지화한 유럽 국가는 어디인가요? 스페인. 비잔티움 제국의 수도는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천연 요새였습니다. 이 도시는 무엇일까요? 콘스탄티노폴리스. 나폴레옹 몰락 후 유럽 질서를 재편하기 위해 열린 회의는 무엇인가요? 빈 회의. 천오백팔십일 년 독립을 선언한 저지방의 새 국가는 무엇인가요? 네덜란드 공화국. 프랑스 파리 코민 이후 수립된 정부 체제는 무엇인가요? 제삼 공화국. 북유럽의 바이킹들이 사용했던 대표적인 항해선은 무엇인가요? 드라카르. 캄비세스 이 세의 후계자로 즉위한 인물은 누구인가요? 다리우스 일 세. 카르타고가 로마와 싸우기 위해 고용한 주요 병력은 누구였나요? 용병. 제일 차 세계대전 당시 자원 부족을 해결하기 위해 어떤 제도가 생겼나요? 배급제. 게르만족의 왕국 중 프랑스와 독일의 기원이 된 국가는? 프랑크 왕국. 공자의 사상이 오늘날 어떤 분야에 영향을 주었나요? 정치, 윤리, 교육. 비잔티움 제국이 국교로 삼아 발전시킨 종교는 무엇일까요? 동방 정교. 천사백구십이 년 아메리카 대륙에 도착한 이탈리아 출신 탐험가는 누구인가요? 크리스토퍼 콜럼버스. 칸나의 전투에서 한니발이 사용한 전략은 무엇인가요? 포위 섬멸 전술. 공자가 제시한 이상적인 지도자의 조건은 무엇일까요? 인덕과 지혜. 구일일 테러 이후 미국이 아프가니스탄에서 탈레반 정권을 축출하기 위해 시작한 전쟁은?
아프가니스탄 전쟁. 카르타고의 상징적인 방어 구조물은 무엇인가요? 이중 성벽. 기원전 오 세기에 그리스 도시국가들과 페르시아 제국이 벌인 전쟁은 무엇인가요? 그리스 페르시아 전쟁. 삼각형의 정리를 확립한 고대 그리스 수학자는 누구인가요? 피타고라스. 기자의 대스핑크스는 누구의 얼굴을 하고 있다고 추정될까요? 카프레 파라오. 스파르타에서 국가에 예속된 농노계층을 무엇이라고 불렀나요? 헤일로타이. 로마 공화정이 카르타고와 벌인 전쟁의 이름은? 포에니 전쟁. 소련의 해체를 이끈 마지막 서기장은 누구인가요? 미하일 고르바초프. 고대 아테네에 세워진 대표적인 신전으로 아테나 여신을 기리는 건물은 무엇인가요? 파르테논 신전. 개선식에서 장군이 타고 다니던 수레를 끄는 동물은? 네 마리의 백마. 십사 세기 유럽 인구를 격감시킨 치명적인 전염병은 무엇인가요? 흑사병. 기계가 도입되면서 농촌 인구는 어떻게 되었나요? 도시로 이동함. 산업혁명 당시 영국 사람들의 수명이 짧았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열악한 환경과 의료 부족. 스파르타 전사들이 사용한 대표적인 근접 무기는 무엇인가요? 크세이로스, 짧은 검. 미케네의 왕들은 사후 얼굴에 금으로 된 무엇을 착용한 채 묻혔나요? 황금 가면. 로마 군대에서 병사들이 복무해야 하는 최소 연수는? 약 이십오 년 이상. 바빌로니아의 주요 수호신으로 여겼던 것은 무엇인가요? 마르독. 페니키아인들이 가장 활발하게 교역한 주요 상품은 무엇인가요?
자주색 염료. 소크라테스가 시민들에게 자신을 무엇에 비유했나요? 등불로 비유됨. 프랑스 인간과 시민선언이 채택된 연도는 언제인가요? 천칠백팔십구 년. 십자군 전쟁 이후 유럽에서 동방의 문화와 상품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발전한 계층은 누구일까요? 상인 계층. 로마 공화정 시대에 농민과 소시민 계층을 일컫는 용어는? 플레브스. 프랑스 혁명 이후 나폴레옹이 몰락하고 다시 왕정으로 복귀한 프랑스의 왕은 누구일까요? 루이 십팔 세. 메소포타미아에서 사용된 최초의 법전은 무엇인가요? 함무라비 법전. 영국 노동자들이 선거권 확대를 요구하며 벌였던 운동은 무엇인가요? 차티스트 운동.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로 소중한 피드백과 여러분의 역사 지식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역사 퀴즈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함께 역사의 여정을 계속해 나가요.